자, 뭐뭐 이전의 표현까지 정리했고요. 그 다음 아, 그 외에 다른 표현들. Among은 세 개 이상 복수명사 사이에. 그래서 among 관련 숙어 정리해요. Divide, A를 분배합니다. Among B의 여러 개 사이에서. For는 그 의미가 여러 가지죠. For, 뭐뭐를 위하여, 어떤 목적을 위하여. For, 어떤 기간 동안에. For, 어떤 이유에 대하여. 이 for가 어떤 이유에 대하여 할 때는 보통 이렇게 쓰이죠. 자, 보상합니다. Reward A. 자, 칭찬합니다. Commend. 축하합니다. Congratulate. A에게 보상, 칭찬, 축하합니다. For 이하의 이유에 대하여. 그리고 이때 with 이하의 수단으로. 시험 나왔던 게 이런 게 있었죠. 오케이, 뭐 이런 식으로. 뭐 A라는 사람이 reward, 보상합니다. B라는 사람에게. Blank 나와주고 paid vacations, 유급 휴가들로. 그러면 유급 휴가는 여러분들 보상의 이유와 수단이야. 보상의 수단이기 때문에 보기에는 for와 with가 다 같이 나오고 다 뭐가 되는, with가 답이 되는 문제가 나왔다는 거. D번에 of가 답이 될 경우 문제가 좀 어려워지죠. Of 관련 포인트 갑니다. 뭐뭐의 꿈, dream of, 뭐뭐의 부족, lack of, 그 다음에 뭐뭐의 어, <clears throat> 다양한 복수명사, a variety of, 마지막 뭐뭐의 능력것, of 소유격, ability. 됐죠, 여러분들? 됐고 백삼 번 빈칸 앞에.